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먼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예, 저는 서울 노원구에 살고요. 골프를 시작한 지는 한 10년 정도 됐고요. 예, 필드에서는 핸디 한 6 정도 되고 스크린은 마이너스 6 정도 됩니다.
네, 6언더 독수리시죠?
예, 예.
골드 맞으시죠? 네, 엄청난 분이 또 오셨습니다. 네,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인천에서 왔고요. 구력은 정확하게 다시 시작한 지 6년 차.
아, 네.
<laughs>
아, 6년의 스윙이 아니던데.
숨어있는 5년이. <laughs>
<laughs> 네, 11년 구력으로 하겠습니다.
네.
네, GND 어떻게 되세요?
GND는 마이너스 8 정도. 네.
마이너스 8. 독수리 골드. 골드 대 골드의 전쟁인데요, 오늘. 근데 독수리 골드 두 분이 오셨는데 또 구력은 10년이 넘으셨어요, 두 분 다. 필드 핸디는 어떻게 되세요?
저는 필드 한 6 정도. 5, 6, 예, 예.
아, 플러스 6? 5, 6?
네.
그럼 보통 5 정도 올려서 얘기하잖아요. 그쵸? <laughs> 네, 그럼 2분 정도 치시는 걸로. 네.
저도 6.
<laughs> 같이 2분. 그럼 이렇게 되면 뭔가 올려서 얘기하는 것 같으니까요. 베스트 스코어 어떻게 되세요?
필드에서요?
네.
마이너스 5 언더입니다.
마이너스 5 언더. 네.
저도
네, 아, 스크라치. 오늘 스크린 너무 기대되는데요. 그러면 스크린 베스트 한번 여쭤볼게요.
저는 마이너스 10 언더인가 될 거예요.
마이너스 10 언더. 우리 채영 양은?
<laughs> 21 언더.
잠깐만요.
<laughs>
21 언더래요. 잠깐만.
21 언더.
그러면 이글을 몇 개를 하신 거예요?
3개인가 4개인가?
네, 아무튼 우리 채영 양 승 계속 똑같이 가다가 네, 여기서 <laughs> 이겼습니다. 저는 마이너스 21 언더를 본 적도 들은 적도 없는데 와, 엄청나네요. 이글과 홀인원을 스크린에서 밥 먹듯이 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. 오늘 21 언더인 분을 만났는데 각오 한 말씀 해주세요.
객관적인 전력상으로는 제가 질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네.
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네, 화이팅 하겠습니다.
예.
우리 채영 양.
제가 요즘에 볼을 잘 못 쳐서 걱정이 많이 되는데 그래도 집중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
와, 지금 긴장되시죠?
네.
떨리죠? 어떻게 떨리세요?
안 떨립니다.
아, 이상하게 여기 오시는 남자분들은 안 떨리고 여자분들만 계속 떨고 계세요.
<laughs>
베리굿샷 엄청난 두 분을 모시고 16강 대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네, 오늘 16강전 9홀 플레이를 하실 텐데요. 오늘의 대결 코스는 바로 더 플레이어스 GC입니다. 아시겠지만 굉장히 어려운 코스예요. 오비도 많고요. 그린 플레이도 어렵습니다. 오늘의 그린 상태는 매우 빠름, 컨시드 1.5, 바람세기 보통에서 플레이 하실 건데요. 지금부터 두 분을 응원 한번 해보고요. 16강전 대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이은철님 올라가 주세요. 네, 첫 번째 홀은 파4홀로 좌측에 펼쳐진 자작나무를 따라서 페어웨이 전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홀입니다. 네, 좌우측 오비가 있고요. 지금 세컨 우측에 벙커가 위치해 있습니다. Good shot! 약간 좌측인데요. 괜찮겠죠? 네, 괜찮습니다. 페어웨이 안착했습니다. <laughs> 볼 스피드가 61, 아까 연습 게임이랑 굉장히 다른데요. 엄청 달래치셨다는 얘기겠죠? 무서웠나요?
네, 긴장됩니다.
<laughs> 네, 솔직하십니다. 우리 채영양 레이디 티 티샷인데요. 거리가 엄청 많이 나는 분이에요. Good shot! 와, 아이템 썼어요. 볼 날아가는데 무지개가 막 반짝반짝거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 드라이버가 194m, 볼 스피드 56인데 여성분이 이렇게 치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?
처음 봅니다.
처음 보죠?
예.
저도 처음 봅니다. 엄청난 분이에요. 네, 많이 남으신 이은철님. 134m 그린 앞에 벙커가 위치해 있고요. 좌측에서 우측으로 흐르는 그린입니다. Good shot! 네, 핀 쪽으로 가고 있어요. 붙나요? Nice on! 네, 6m. 6m 남으셨어요. 거기가 지금 경사가 좋은 것 같아요. 버디 하실 수 있겠죠?
해보겠습니다. <laughs>
네, 우리 채영양 105m에 오르막 1m. 110m 가까이 되잖아요. 우리 채영양 클럽 몇 번이에요?
피칭.
피칭. 네, 웬만한 남자분들과 클럽을 같이 쓰시는 것 같아요. 그렇죠? Good shot! 잘 가고 있습니다. Nice on! 와, 5m, 4m. 우리 뛰는 골프님. 왼쪽으로 한 클럽입니다. 경사가 꽤 많죠? 버디 퍼트입니다. 들어가나요? 아, 아깝게 파하셨습니다. 나이스 파.
우리 채영양, 아, 경사가 없어요. 와.
저 똑바로 잘 못 치는데.
<laughs> 와, 나이스 버디!
나이스 버디!
네, 가장 어렵다는 똑바로를 넣으셨어요.
똑바로.
네, 나이스 버디!
안 들어갈 뻔해서.
와, 지금 첫 홀부터 이렇게 버디가 너무 쉽게 나왔는데 오늘 버디 몇 개 예상하세요? 9월 동안. 전 두 분 합쳐서 왠지 한 10개 정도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들어요. 그쵸? 어마어마하신 분들이 나왔는데 첫 홀을 쳤단 말이에요. 어떠세요, 기분이?
역시 실력이 딸린 것 같습니다.
아, 무슨 말씀이세요?
<laughs>
충분히 버디하실 수 있었는데. 네, 앞으로 보여주실 거죠?
네.
네, 우리 채영양 한 홀 쳤는데 아까 긴장하셨다고 했는데 긴장은 어디서 했나요?
네. 퍼터에서. <laughs>
<laughs> 네, 평소에 워낙에 잘 치시는 분이라 긴장을 해도 이렇게 버디가 쉽게 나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됩니다. 아, 이번 홀에 버디 하셔야죠.
해보겠습니다.
네, 뛰는 골프님 올라가겠습니다.
네.
네, 2번 홀 파4홀이고요. 그린 앞에 해저드가 심리적으로 부담스러운 슬라이스 홀이지만 비교적 짧기 때문에 무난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 그린 앞에 해저드가 있어요. 그래서 또 너무 세게 치셔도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Good shot! 잘 가고 있어요.
샷.
원래 약간 드로우 샷이세요?
오늘 왔다 갔다 합니다. 긴장이 돼서요.
아, 네네. 볼 스피드가 점점 줄고 계세요. <laughs> 네. 우리 채영 양은 드라이버를 칠 수 없을 것 같아요.
칠 거예요.
치나요? <laughs> 네, 달래치겠다는 얘기겠죠. Good shot! 네, 잘 갔습니다. 아까는 볼 스피드가 56 나왔는데 54를 쳤어요.
잘못 맞았어요. <laughs>
우리 뛰는 골프님 112m에 오르막 1m. 그리고 바람이 약간 있고요. 그린이 뒤가 높아서 길게 치면 좋지 않습니다. Good shot, 우측. 아, 네, 에이프런입니다.
홀.
저의 멘트 때문에 <laughs> 이렇게 살살 치시는 거라면 네, 그냥 저는 좀 무시하시고 <laughs> 평소 하시던 대로.
네.
네, 우리 채영양 85m에 1m 오르막이 있습니다. 자, 여성 아마추어인데요. 지금 웨지가 스틸이에요. 원래 스틸 치는 여자랑은 골프 치는 거 아니다라는 얘기가 있어요. 알고 계세요?
겉만 스틸이에요.
네?
겉에만 스틸이에요.
아, 겉에만. 그럴 리가요. <laughs> 어디 속임수를 지금.
네, good shot. 네, nice on. 살짝 길었습니다. 뒤가 오르막이어서 경사가 거기가 안 좋을 것 같은데 과연. 와, 지금 여기서도 쉽지 않네요. 8m 에이프런인데요. 지금 웨지를 선택하셨어요. 채영 양은 이런 경우에 웨지 쓰세요? 퍼터 쓰세요?
이런 건 어프로치 해야죠. <laughs>
나는 그동안 퍼터 했는데 <laughs> 내가 못 치는 이유가 있었구나. 나이스. 아, 2.9m. 충분히 가까운 거리지만 여기 그린이 만만치 않습니다.
그러네, 어렵네요. 네.
네. 그거 꺼놓고 뭐 보는 거예요? 끄면 경사가 보여요?
저는 보이더라고요.
와, 그래픽인데? <laughs> 신기. 와. 나중에 끝나고 좀 알려주세요, 저. 그거 뭐 보는 건지.
이거는 감으로 하는 거죠.
아, 네. 안 알려주겠다, 이거구나. <laughs> 네.
센 것 같아.
아, 조금 셌습니다. 내리막 때문에. 네, 4m 남겨뒀습니다. 아, 여기 지금 4m인데도 쉽지 않습니다. 들어가나요? 아, 아깝게 보기했습니다. 그린이 너무 어려워서 세컨에서 잘 공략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2m지만 5컵입니다. 너무 어렵네요. 이은철 님도 한번 꺼서 감을 한번 보시고 치시는 게 <laughs> 모르세요?
아, 저는, 예, 모릅니다.
할 줄 모르세요? 아, 네네, 알겠습니다.
예, 예.
어? 나이스! 와우! 네, 동타예요.
아유, 죄송, 운이 좋아서 그랬습니다.
아, 이런 그림을 역시 제작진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. 예, 2홀 마무리를 하셨는데 또 어떠세요? 긴장이 좀 풀리셨어요?
예, 아직도 긴장이 됩니다.
아, 이런 거 보니까 안 풀린 것 같은데. 긴장이 좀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채영 양은 아쉽게 보기를 했어요.
네네.
뭐가 문제였을까요?
세컨이 문제였던 것 같아요.
세컨이? 나는 그거 끈 게 문제인 것 같아. <laughs> 뭔지 빨리 알려줘요.